절시고 말도 좋죠.
얼씨구 말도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냐, 어떤 대신이 내
저 얼씨구.
전하 대신 지하 대신이야, 우리 줄에는 벼락 대신 용궁 대신에 불사 대신이요, 아구 대신이 아니신.
아, 잘하시고요. 박수 안 쳤다. 자, 그렇습니다. 좋죠. 박수. 할머니 모시는데 박수도 안 치는다.
그런 사람들로 데려다 줘야지.
예, 그렇죠.
지금은 그냥 요것이 없어가지고 다들 사람들이
예. 부재중생 하느라고 힘들어, 할머니. 힘들어.
이 사람들은 내가 그냥 한쪽에다가 해서
다 자손으로 다 이끌고 가는 거지.
그냥 채수를 좀 갖다가 입에다가 그냥 돈을 좀 물려줘야 조용하니 한쪽에 있을 것이고, 이제 새로운 사람들을 조금 데려다가 내 딸 좀 이름 나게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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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, 할머니.
요 입을 좀 많이 벌려서 손님을 끌고 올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내가 파는 데가 조금 더 있어야 거기가 집을 지을 수 있어.
예. 예. 그래요. 눈만 활짝 열어주세요, 할머니.
재수 보려고 하면 하루아침이요.
그러면요.
하루아침에 재수 보는 것이요.
예.
기자 저 양반이 와서 이렇게 뭐 찍어가지고 하는 거 내가 진작부터 하라고 그랬는데 여참 망할 놈이 막아가지고 못했어.
망할. 그래서요?
저희 망할 놈 이쁜 사이기는 하지만 말 안 들을 때는 망할 놈이고 썩을 놈이요.
그때는 시절이 아니었어.
여기 오늘 지금 감독님 오셨어요.
나이 먹어서까지 해주려고 그러면 나만 빈 껍질 가지고 다니는 것이요.
여기다 침 좀.
여기도
예.
우리하고 똑같은 팔자요.
예.
그래서 한 군데 못 있고 그냥 동서사방 돌아다니는 것이요.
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명인이요. 번화돌리기.
하나밖에 없는 명인이면 못할 것이요.
요거 돌리는 거 명인.
어차피 사주는 우리하고 똑같은 사주요.
어쨌든 인연 되게 해주세요. 예, 잘 이렇게 인연 돼가지고 잘 서로 좋게.
대주님, 내 딸 이제 이렇게 인연 맺었으니까 사람 좀 많이 데려다 주시오. 그러면 우리 대주님도 재수 있을 것이고, 우리 사위도 나쁜 놈 아니요. 우리 대주님한테 손님도 있을 것이고. 서로가 지금 세상은